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주제는 나루토입니다. 나루토는 처음 등장하는 거죠. 이것 또한 굉장한 고퀄로 만들어져 있다고 하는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을 들어오면은 뭐 사이타마처럼 뭐 똑같이 되어 있는 거 맞고, 캐릭터는 두 가지가 되어 있는 걸로 나와 있지만은 두 가지 다 나루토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기본 공격요? 에이씨, 뭐 기본 공격은 똑같이 되어 있고, 첫 번째 스킬, 아, 첫 번째 스킬부터 이제 콤보. 아, 이렇게 콤보 공격으로 되어 있고, 두 번째 스킬, 아, 라센강을 쫙 가서 쓰는 걸로 되어 있는데 스킬 이름에 두 번 사용이라고 적혀있죠. 한 번만 누르고 그냥 가면은 이렇게 달려가는 거고, 슈. 자, 오케이. 이거 블록 부사지는 거는 사이타마랑 똑같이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세 번째 스킬, 아, 자신, 오, 뭐야 이거. 자신의 캐릭터를 집어 던지고 맞으면은 그쪽으로 달려가서, 오, 이것도 콤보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게 만들어놨다. 멀리서 사용을 하면 이렇게 되어 있고, 가까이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가까이 있으면은 아, 그냥 이렇게 상대를 날려버리는 스킬로 되어 있고, 오케이. 클론 콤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아, 그죠? 분신을 사용을 해서 아, 이렇게 공격을 하는 걸로 되어 있구나. 이거 근데 이거 근거리 스킬인가? 멀리서 한번 써볼래요? 아, 그 근거리 스킬이구나. 아, 스킬은 네 개 이렇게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저번 시간에 봤던 드래곤볼처럼 새로운 시스템이 있다고 합니다. 이거 라센강을 서로 부딪히면은 다르게 나온다고 하는데, 쓰리, 투, 원, 고! 야! 야! 여기도 라센강, 라센강 붙는다, 붙는다, 붙는다. 하나, 둘, 셋. 붙으면은, 어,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선생님, 이거 글자 이상한 거 찍히는데요. 아, 아이, 저진네. 그러면 이제 각성 한번 해봅시다. 아, 주변에 있으면 계속 맞는구나, 이거. 아, 이거 노래가 계속 나와서 소리는 껐는데, 아, 나루토 이 모두가 변신이 되는구나, 노랗게. 그래서 여기서 기본공격 한번 해볼래요? 아, 기본공이 똑같이 되어 있고, 오케이. 오, 뭐야.
스킬이 각성 스킬은 하나밖에 없지만은 이게 변신할 때 퀄리티가 조지는구나. 이게 쿠라마가 나와갖고, 야, 이거 스킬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빨리 만들어졌으면 좋겠는데 이거. 자, 이제 확킬 모션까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은, 오, 뭐야 이거. 아, 첫 번째 스킬부터 확킬이 있구나. 반대쪽 분신술이 분신이 한번 때리고 와서 아, 이렇게 공격하는 걸로 되어 있고, 두 번째 스킬은 어, 그저 날아가는 걸로 없고, 세 번째 스킬은 어, 세 번째 스킬도 그냥 날아가는 걸로 없고, 네 번째 스킬은 아, 네 번째 스킬도 아직 없구나. 아직 캐릭터 하나도 만들고 있는 상태라서 각성 스킬도 하나밖에 없고 스킬도 하나밖에 없는 걸로 되어 있네. 그러면은 콤보까지 이어서 한번 봅시다. Let's go! 자, 평타 치고 분신으로 공격을 하고, 아, 이거 달려가는 스킬이 있어서 콤보 이어나기. 뭐야 이거. 아, 스킬 네 개를 전부 다 콤보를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아, 여기 벽에 부딪히는 거 보니까는 벽 콤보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쓰레기통 이것도, 아, 이것도 이제 사이타마의 기본 시스템을 다 갖고 있긴 하다. 저 벽 콤보도 한번 해봅시다. 아, 벽 이렇게 약간 일진놀이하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다. 자, 이렇게 다 보았는데 게임이 아직 정식 출시가 아니라 데모 버전입니다. 그래서 캐릭이 하나밖에 없는 상태이고 계속 만들고는 있다고 합니다. 다만 속도가 많이 느리다고는 알고 있는데 퀄리티랑 시스템은 아주 잘 만들었죠. 앞으로 꾸준하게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